안녕하세요. 오늘은 베리의 감옥을 탈출해 볼게요. 오늘도 동생이랑 함께 합니다. 자, 순간이동 할게요. 뿅! 우와, 여기까지 왔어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엥, 열어야 되는데, 아, 벤치 여기 있다. 베리다, 베리요. 뛰어! 뛰어, 뛰어. 베리씨 너무 무서워요. 자, 또 순간이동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뿅! 뿅! 화장실로 도착했어요. 자, 여기에 삽이 어디 있을까? 여러분 삽 어딘지 알아서? 동생이 알려줬네요. Thank you. 한번 파봅시다. 오, 용암 라바. 용암에 도착했어요. 용암에 구워져 볼까? 또 순간이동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뿅! 거미 온다. 아, 피해. 뿅! 여기까지 도착했어요. 오, 저 친구를 피해야 되나봐요. 정말로 신기하네. 몇 번 돌려야 돼, 이거?
한 번.
한 번, 오케이. 자, 또 순간이동 해볼게요. 잠시만요. 일단 얘를 먼저 피할게요, 좀. 으이야. 순간이동 하나, 둘, 셋, 뿅! 뿅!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같이 가, 동생아.
누나를 한번 기다려볼게요.
같이 가, 동생아. 동생 만났어요. 음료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꼴깍꼴깍. 오, 맛있다.
응.
오, 완전 빨라졌어. 자, 또 순간이동 해볼게. 하나, 둘, 셋, 뿅. 자, 사다리를 타고 있습니다. 오, 사다리 또 타기. 자, 여기는 뭐 하는 데인가? 엥? 여긴 뭐 하는 데지? 진짜? 아, 여기 사다리를 하는 곳이군요. 사다리를 가져올게요. 하나, 셋, 뿅! 자, 여기 올라가 볼게요. 호이짱. 어? 여러분, 나중에 제가 프렌치 대 브레인롯 나눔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또 순간이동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뿅. 저를 밀치셨어. 어떡해.
못 가요.
아, 내가 먼저 갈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왔어요, 벌써. 어떻게 나 다음에 다시 찍을까요? 2화를 찍어볼까요? 그러면은 잠시만요. 생각 좀 할게요. 뿅. 뿅. 자, 오늘은 여기까지 1화를 찍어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2화 기대해주세요. 바이바이.